네, 안녕하세요. 쑵필라 바네사입니다. 오늘은 바렐에서 circling을 함께 사용한 시퀀스를 준비해 보았고요. 주로 손으로 squeeze하고 다리로 squeeze하면서 좀 조여주는 힘을 사용한 코어 활성화 운동을 진행할 것 같습니다. 저희 바로 시작해 보실 거예요. 앞쪽에 바렐을 바라보시며 두 발 골반 너비로 딱 서셨을 때 양손은 circling을 쥐어줍니다. 자, 날개뼈로부터 손을 앞쪽으로 보내서 앞으로 나란히 열 손가락을 펴주신 채 손바닥 안쪽에 circling이 놓여져 있어요. 어깨랑 귀의 사이가 멀리 해주며 자, 호흡 세 번 합니다. 코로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입으로 약하게 후 뱉어내주면서 숨이 나가지는 만큼 circling을 조여보신다고 생각해 볼게요. 두 번 더 마시는 숨에는 circling도 살짝 느슨해지고 내쉴 때 팔의 안쪽에 힘 들어와요. 겨드랑이 안쪽까지 조여주시면서 내 복부는 더 납작하게 조여줍니다. 다시 한번 숨을 코로 마시고 마지막 입으로 후 연하게 내쉬면서 마치 circling이 내 몸통이라고 생각하면 몸통이 조여지듯 circling도 조여지게 돼요. 다시 circling 느슨하게 돌아오시고 팔 접어 내려놓습니다. 우리 발을 위쪽에 오른쪽의 다리를 쭉 뻗어서 올려볼게요. 뒤쪽에 사다리에다가는 내 오른쪽에 골반 엉덩이 약간 붙여진 채 고관절로부터 발뒤꿈치까지를 뻗어내 발바닥이 정면을 향하고 양손 링을 잡아요. 주먹 쥐고 가볍게 우리 왼발로부터 circling 사이가 멀어지도록 circling을 윗방향으로 천장 올려줍니다. 여기서 호흡을 한번 들이쉬고 내쉬는 숨에 마치 내 명치 아래에 허들 하나가 있는데 그 허들 하나를 넘어간다는 느낌으로 가슴을 동글려 주시면서 마지막인 시선은 무릎 바라보도록 할게요. 이땐 오른쪽 무릎입니다. 자, 다시 왼발로 바닥을 눌러내시며 아래 허리부터 차곡차곡 척추뼈를 세워내 시선이 정면, circling은 머리 위쪽 만세. 두 번만 더. 마시고 내쉬며 두 개, 계속해서 허들을 넘어갈게요. 명치를 종이접기 할 때 반으로 접듯이 주름가게 만들어 주시면서 아래에 꼬리뼈를 펴주고 요추를 펴주면서 등이 동그랗게 펴지게 돼요. 다시 왼발로 바닥 꾹 눌러내시면서 일어나셨다가 내쉬고 세 개, 후. 그래서 꼬리뼈로부터 내 정수리 그 앞쪽에 있는 circling까지가 멀어지게 돼요. 여기서 열 손가락을 펴서 준비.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후, 배를 납작하게 흰하는 힘으로 circling을 조여봅니다. 다시 마시고 내쉬며 둘, 후, 배를 납작하게 하는 힘으로 circling을 조여줍니다. 등으로 숨을 채워요. 마시고 내쉬며 셋, 내쉴 때 좀 더 복부가 납작해지며 등이 펴지게 됨을 느끼시게 돼요. 다시 우리 머리 위쪽으로 만세하시며 돌아오도록 할게요. 자, 팔에 힘 내려놓고 오른쪽의 다리를 왼쪽으로 모두 이동합니다. 우리 몸도 쏙쏙 돌려내셔서 자, 사다리에다가는 왼쪽 골반이 좀 가까워져요. 오른쪽의 발등이랑 발가락 끝을 옆쪽으로 길게 뻗어내실 때 오른쪽의 무릎은 천장을 향합니다. 양손 링을 잡으시고 다시 한번 준비. 우리 왼쪽에 발로부터 베이스가 있고 양손 머리 위로 만세했을 때 정수리 위에 circling 놓여져 있어요. 호흡 크게 마시고 내쉬는 숨을 따라서 왼쪽 다리로부터 왼쪽의 사이드 측면이 쭉 넓어지게끔 이때 왼손 오른손 같은 방향으로 circling을 밀어내줍니다. 다시 우리 올라오실 때 왼발로부터 천천히 상체를 세워오시고 머리 위쪽으로 만세 두 번만 더 내쉬며 두 개, 오른쪽 다리로 체중심이 이동하지 않을게요. 그래서 내 왼쪽의 발날로부터 왼쪽의 손가락까지가 멀어질 수 있게 다시 제자리 올라옵니다. 하나 더 내쉬며 셋, 왼쪽에 기립근 늘어나고요. 왼쪽에 옆 갈비뼈 늘어나고요. 그 전달이 왼쪽에 새끼손가락까지 전달될게요. 우리 여기가 시작 자세로 호흡 마시고 내쉬는 숨에요. 가슴만 두 개를 오른쪽에 무릎을 향해 돌려오시며 왼쪽에 등이 천장, 시선은 내 오른쪽에 무릎. 다시 마시는 숨에 시작 자세까지만 돌아오면 기울기 전에 사이드 측면으로 돌아오게 돼요. 골반은 고정, 내쉬며 둘, 슉. 핸들을 슉 돌려주듯이 이때 양손 어깨 높이 똑같습니다. 마지막 한번 시작 자세 사이드까지만 돌아왔어요. 내쉬며 세 개, 슉. 그래서 왼쪽에 뒷구리에서부터 왼쪽에 손, 그리고 circling까지 멀어집니다. 우리 마시고 내쉬면서 circling 한번 조여볼게요. 후. 이때 오른쪽에 복부를 더 납작히 마시고 내쉬며 둘, 오른쪽에 복근을 더 쪼그러뜨리면서 마지막 내쉬며 셋, 다시 사이드 측면으로 정면 돌아오신 채 그대로 일어나시면 반대쪽 똑같이 들어갈게요. 오른발 내려놓고 정면을 봅니다. 발을 위쪽으로 왼다리를 쭉 뻗어내서 준비할게요. 자, 내 왼쪽의 고관절, 발 뒤꿈치까지가 멀어내 마치 뒤꿈치로 어떠한 벽 하나를 밀어내듯이 오른발로 바닥 밀어내세요. 위쪽으로 키 한번 커줄게요. 숨 들이쉬고 내쉬는 숨에 또 한번 명치 허들 넘어갑니다. 등이 그만큼 크게 부풀려질게요. 시선은 내 왼쪽의 무릎이나 혹은 오른쪽의 발가락. 다시 오른발 눌러내는 힘으로 꼬리뼈 위로 허리를 세워와 가슴 펴고 정면. 마시고 내쉬는 숨 따라서 둘, circling부터 머리.
가슴, 명치, 복부는 납작하게 집어당겨 시선도 편안하게 왼쪽에 무릎 봅니다. 다시 한번 마시고 제자리. 이때 골반의 수평 높이 체크할게요. 내쉬며 셋. 그래서 왼쪽의 옆구리가 쭈그러들지 않게 왼쪽의 옆구리를 한 번 더 피고 우리 여기에서 복부를 더 안쪽으로 집어넣는 힘으로 서클링 스퀴즈. 마시며 등으로 호흡 채워요. 내쉬며 둘. 마시며 등으로 호흡 채워요. 내쉬며 셋. 까지 쥐어짠 후에 마시는 숨이 올라오겠습니다. 팔만 내려놓고 왼다리를 오른쪽으로 이동할게요. 우리 몸도 오른쪽을 향해서 바라볼게요. 자, 왼쪽에 무릎이랑 발등이 천장을 향할 수 있게 외회전되어 있는 채로 열려지고 양손을 링을 잡아냈어요. 머리 위쪽 만세. <clears throat> 지금의 베이스는 오른쪽 다리로 붙어 있다는 걸 잊지 않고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쪽 다리에서부터 측면을 시작해요. 자, 이때요. 왼쪽의 어깨에 목이 기대어지지 않게 마치 척추의 연장선에 목이 있는 것처럼 가셔야 합니다. 다시 척추가 쌓아지고 목과 머리 편하게 돌아올게요. 내쉬며 두 개. 척추가 기울어지는 만큼 나의 목도 그 뼈를 함께 따라가셔야 되고요. 다시 제자리 올라와 줬다가 내쉬며 셋. 그래서 앞과 뒤가 아닌 옆쪽으로만 움직임을 만들어주시면 좋겠어요. 우리 여기서 호흡 마실게요. 내쉬는 숨에 왼쪽에 옆구리를 또 쪼그라뜨리면서 가슴을 왼쪽 다리 향해서 회전. 이것은 가슴의 회전의 움직임이라는 걸 알고 계셔야 합니다. 다시 마실 때 왼 오른쪽 가슴 모두가 정면, 내쉬며 두 개, 어깨와 손의 높이 똑같이 앞쪽으로 뻗어낼게요. 마지막 하나로 마시고 내쉬며 셋. 이때 더 오른쪽의 골반은 뒤쪽의 방향, 양손은 더 앞쪽의 방향 멀어지면서 왼쪽 옆, 옆구리 쪼그라뜨려요. 마시고 내쉬며 링 조입니다. 마시고 둘, 마시며 셋, 까지 손에 힘, 팔에 힘 풀어오시면서 상체 그대로 세워와 제자리, 팔에 힘 풀고 왼발까지 내려놓도록 할게요. 네, 저희 그대로 엉덩이 대고 앉습니다. 위에서 네 번째 사다리 칸에 두 발을 올려주실 거고 뒤꿈치 바로 위쪽 갖다 대셨을 때 허벅지, 무릎, 발 안쪽까지 딱 모아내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양손은 앞쪽을 향해 나란히 하시고 주먹 쥐어 가볍게 우리 날개뼈로부터 서클링을 한 번 더 길게 뻗어냈어요. 골반의 움직임 먼저 볼게요. 자, 호흡 코로 마실 때는 골반이 수직으로 세워진 중립.
숨을 후 내쉴 때는 골반을 후방으로 말아내시면서 아직 상체는 많이 가지 않을게요. 골반에서만 움직임을 먼저 만들어 보세요. 다시 숨을 마실 때 엉덩이가 오리 엉덩이 약간 중립으로 내쉬고 둘, 배꼽을 위쪽으로 이사시키면서 납작하게 조여볼게요. 다시 마시고 이렇게 골반만 움직이더라도 내쉬며 셋, 하복근의 힘이 전달되는 것을 인지하도록 합니다. 마지막 한번 골반이 수직으로 중립. 내쉬며 셋, 그럼 골반을 후방으로 말아낸 상태, 뒤꿈치뼈로 사다리 가볍게 밀어내시며 엉덩이까지 가볍게 조여내시며, 자, 우리 가슴은 들러리가 된 듯 그냥 따라가게 할게요. 많이 말거나 많이 펴지 않고 편안한 상태. 만세하실 때는 내 앞쪽의 복부에서 힘이 빠지지 않을 정도로만 체킹합니다. 다시 우리 앞쪽으로 나란히 하면서 골반이 세워지니 척추가 세워지고 반복해 보도록 할게요. 내쉬며 둘, 골반에서부터 움직임을 먼저 아랫배가 윗배 쪽으로 이사를 시킬 때 가슴은 그냥 들러리처럼 따라가게 하시고 앞쪽의 힘이 풀리지 않을 때까지만 서클링을 올려주십니다. 조금 더 해볼까요? 앞쪽으로 나란히 골반을 세워지고 척추도 중립. 두 번 더 내쉬며 둘, 슈. 뒤꿈치뼈로 사다리 밀어냅니다. 엉덩이 가볍게 붕 띄우듯이 조여줍니다. 하. 자, 마지막 하나. 앞쪽 나란히 하시면서 골반, 척추, 모양, 중립. 마지막 내쉴게요. 내쉬고 슈. 네, 우리 스퀴즈 여기에서 준비. 호흡을 내쉴 때마다 링 조입니다. 마시고 하나, 후, 마시고 둘, 슈, 마시고 셋, 슈. 내쉴 때마다 복부도 후, 마지막 다섯, 후. 조인 상태 앞으로 나란히 일어나주며 힘의 힘을 풀고 잠시 제자리. 자, 다리 움직임을 한번 추가적으로 갈게요. 우리 복부 중에 왼쪽의 아랫배, 오른쪽의 아랫배가 따로 있다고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오른쪽의 다리를 내려놓으셨을 때 골반이 틀어지지 않는지도 체크. 양손 나란히. 자, 왼발로만 사다리를 밀어내셨을 때 골반이 약간 굴려지게 돼요. 우리 오른발은 무겁게 버려둔 채 그대로 롤백을 하시며 머리 위쪽으로 만세. 이때 힘이 끊어지는 게 아니라 늘어난 상태로 버티고, 어, 늘어난 상태로 있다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이때 호흡 마실게요. 내쉬는 숨에 오른쪽의 하복근을 사용한다는 느낌으로 다리를 당겨 오시면서 서클링을 안아주듯이 앞으로 나란히. 다시 마실 때 멀어집니다. 멀어질 땐 힘이 끊어지는 게 아니라 연결된 채 늘어난다고 생각해요. 내쉬며 둘. 그래서 이때도 오른쪽의 하복근이 윗배로 올라가요. 마시며 멀어지고.
내쉬며 셋, 무겁게 오른쪽에 무릎이 당겨지며 올라옵니다. 오른 엉덩이가 들리지도 않고요. 마지막 하나. 내쉬며 후. 자, 여기에서 그대로 정지요. 우리 오른쪽으로 가슴과 서클링이 하나의 세트가 되면서 회전 운동까지 갈게요. 다시 골반 고정, 명치 가슴 시선이 제자리. 내쉬고 두 개. 자, 왼쪽에 발 밀어내고 있고 오른쪽에 무릎은 당겨주고 있습니다. 마시고 제자리. 내쉬며 셋. 시선은 내 서클링의 가운데 허공을 한번 바라보시면 좋겠어요. 두 번 더 제자리. 자, 우리 마시고 내쉬며 후 트위스트 할 때 오른쪽의 다리 한번 스트레치 해볼까요? 네, 마지막 하나 제자리. 내쉬고 나서 다리로부터 발끝까지 스트레치한 상태에서 양손 circling squeeze 하나, 둘, 스퀴즈 할 때마다 후, 회전의 범위를 후, 넓혀서 후, 마지막 and 다리 무릎 저저리 제자리를 갖고 오시고 circling 돌아올게요. 오른발 사다리 바 상체에 올라오셨다가 반대쪽 저희 바로 갑니다. 우리 왼발만 무겁게 내려놓고 오른발만 사다리 밀어내셔서 골반의 수평이 떨어지지 않는지 거울로 한번 체크. 우리 왼발은 무겁게 내려갔을 때 늘리면서 양손 머리 위로 만세했어요. 자, 호흡 마시고요. 내쉴 때 왼쪽의 하복근의 힘으로 무릎을 당겨 오실 때 안아오듯이 circling 나란히. 자, 마시고 둘. 힘이 끊어지는 게 아니라 연결된 채 늘어난다고 생각해요. 내쉬고 자, 왼발을 내릴 때에도 마시고 힘이 풀어지지 않을 때까지 왼발을 무겁게 내쉬며 셋. 두 번 더. 특히 복근 중에는 왼쪽의 하복근을 조금 더 쓰인다고 생각. 내쉬며 넷. 네, 마지막 하나 가볼게요. 오른발 밀고 있어요. 내쉬며 다섯. 자, 요렇게 왼다리를 유지한 채로 가슴을 왼쪽으로 로테이션. 왼쪽의 무릎도 열리지 않고 따라오지 않아요. 다시 가슴과 circling 앞쪽 돌아왔다. 호흡과 함께 내쉬며 둘. 다시 마시고 정말 병뚜껑을 빠바박 돌리듯이 내쉬며 셋. 돌려주며 회전을 갈게요. 자, 두 번 남았는데 다리와 함께 내쉬며 넷. 왼다리 스트레치하면서 그대로 갑니다. 시선 circling의 공중 허공 마지막 하나 내쉬고 다섯 휴 스퀴즈까지 있었네요. 여섯 번 내쉬고 하나 둘 셋, 회전의 범위를 추가해요. 넷, 다섯, 마지막 후, 그다음 제자리 왼무릎 접고 발 한번 내려놓고 우리 롤 백 하시며 꼬리뼈가 조금 굴려졌던 만큼만 펴주면서 기지개 위쪽으로 켜내줍니다. 셋, 그리고 사이사이 짧아졌었던 척추까지도 한 번 더 길게 늘려 위쪽으로 올릴게요. 다섯, 하, 내쉬면서 손에 힘 풀어줍니다. 자, 서클링은 옆쪽에 잠깐 껴놓을게요. 두 손으로 맨 위쪽에 바, 두 다리를 발을 위쪽으로 올려서 발을 위로 tabletop 자세할게요. 우리 tabletop 만들었을 때 어깨 밑에 손목, 골반 밑에 무릎, 발이 이렇게 붕 떨어지지 않게요. 무릎으로만 쏠리지 않게 발로도 어디 한 곳을 살짝 눌러내고는 있을게요. 자, 우리 겨드랑이 한껏 조여내 밀어내시는 힘, 내 오른쪽의 다리를 골반 높이까지 한번 쭉 뻗어만 볼게요. 높지 않아요. 길게 뒤쪽으로 갔어요. 이때가 시작 자세로 호흡 마시고 내쉬는 숨에 우리 방금 선했던 오른쪽의 하복근 다시 연결. 자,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오시며 가슴 말안에 시선이 내 오른쪽에 무릎 봅니다. 다시 둘, 오른다리 뻗어낼 때 가슴이 펴지는 만큼 시선도 함께 따라갈게요. 내쉬며 둘, 복근 운동의 연장선, 손은 이 얇고 단단한 바를 계속 밀어내는 힘을 사용해야 합니다. 다시 마시고 척추와 고관절의 부드러운 협응, 협응 움직임. 내쉬며 셋. 이때 배 쪽 아래 공간이 많이 남아서 무릎을 더 가슴 쪽 당겨오게 할게요. 마지막 하나. 네, 우리 여기에서 준비. 자, 무릎의 높이를 고정하시며 그대로 무릎만 한번 저어볼게요. 발가락 끝이 천장. 내쉬고 다시 스트레치. 무릎을 고정하시는 게 포인트. And 둘. 다시 스트레치. 아랫배는 윗배 쪽으로 이동시킬게요. 마시고 셋. 내쉬고 스트레치. 정수리는 앞쪽으로 발사하듯이 뻗어내세요. 마지막 하나. 내쉬며 넷. 자, 우리 요렇게 오른쪽 발끝 뻗어냈을 때 그대로 균형을 잡아내시며 bird dog. 왼손 앞쪽으로 나란히 삼. Try만 해볼까요? 이. 오른손 봉 한번 밀어볼게요. 그 다음에 양손 제자리, 오른 무릎 내려놓고 반대발 똑같이. 자, 왼쪽의 다리를 골반 높이, 발끝 높이 동일할 때까지만 뻗어내줍니다. 허리가 꺾이는 힘이 아니라 내 엉밑살을 단단하게 조여서 앞벅지가 길어질 수 있게 할게요. 다섯 개만 마시고 내쉬며 가슴 말아내세요. 아래 허리까지 펴주면서 복부 힘으로 당겨 오실게요.
다시 둘, 척추는 중립까지만 더 이상 아래 허리가 꺾여 들어가지 않고 내쉬며 둘, 호흡이랑 함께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따라갑니다. 마시고 내쉬며 셋, 지지하는 면적이 굉장히 좁기 때문에 다시 마시고 밸런스를 잡아주는 힘을 사용해요. 다섯, 네, 다시 우리 가슴이 펴져주는 만큼 시선 갔을 때 왼쪽의 발끝 뻗어냈고 무릎 골반 높이 유지. 자, 무릎을 접어서 발가락의 천장. 이때 허리가 더더욱 꺾여지지 않게 하복근을 채워 넣어요. 다시 뻗어봅니다. 이때 오른쪽의 발끝도 같이 뻗어볼게요. 마시며 둘, 내쉬고 자, 윗등이 넓어지도록 손은 밀어냅니다. 마시며 셋, 내쉬고 후 갈비뼈 앞쪽도 문을 닫아주실게요. 마지막 하나, 내쉬고 다섯. 자, 리치 뻗어내신 채로 오른손도 앞쪽으로 나란히 셋, 요때 많이 흔들거리실 거예요. 둘, 하나입니다. 손으로 잡고 왼무릎 내려놓고 우리 무릎을 좀 더 앞쪽으로 오시게 한 후에 엉덩이 뒤꿈치, 손목 아래쪽에 발을 잡고 잠깐 아기 자세 휴식. 자, 손으로 맨 위에 발을 다시 잡고 두 발은 발의 top 부분으로 올라오신 채 뒤꿈치로 무게를 이동할게요. 손목에 주름이 쭉 펴지면서 앞쪽의 무게가 아닌 뒤꿈치와 꼬리뼈 쪽으로 실어낼 down dog stretch. 자, 무릎 뒤 오금으로 쭉 뒷면을 밀어내신 채 허벅지 위쪽까지 자극 타고 올라갑니다. 셋, 팔과 팔 사이에는 내 귀와 머리가 있어요. 둘, 하나. 그 다음 저희 다리 하나씩 하나씩 다시 발에 내려오시면 두 발 발판으로 내려오도록 할게요. 저희 이 발을 기준으로 왼쪽 편 바닥으로 먼저 서주도록 합니다. 자, 발판 플레이트를 내 기준 가운데 쪽으로 조금 이동해 오셔서 준비하도록 할게요. 나의 오른쪽의 발만 플레이트를 밟고 왼쪽의 발은 골반의 일 점 오 배만큼 뒤쪽으로 보내 왼발은 뒤꿈치를 까치발 시킬게요. 이 서클링을 어디에 두실 거냐면 하나는 사다리 제 기준 위에서 네 번째 칸, 하나는 내 허벅지 안쪽, 그러니까 무릎뼈보다 살짝 위쪽에 아프지 않는 곳에 서클링을 두겠습니다. 이때 어, 허벅지 안쪽의 힘으로 서클링을 조여서 발가락이랑 발볼 안쪽이 떨어지지 않게 바닥 매트를 눌러주시면 돼요.
우리 양손은 가슴 앞 X자 만들어주신 채 골반 두 개가 정면, 마치 안녕하세요로 인사하듯이 왼발 뒤꿈치를 까치발 시켜와 정수리까지 대각선상을 만들어줍니다. 자, 앞다리 유지했어요. 서클링 유지했어요. 왼발 뒤꿈치를 바닥 쪽으로 발목이 꺾여지지 않을 만큼만 눌러보셨다가 다시 까치발을 쭉 올려와 뒤꿈치를 종아리 쪽으로 위쪽 올려낼게요. 마시고 둘, 발목에서의 움직임 만들 때 오른다리 앞다리 고정, 내쉬고 다시 셋, 상체도 고정, 내쉬고 특히 오른다리에 힙힌지가 잘 되어 있는지 다시 마시고 내쉬며 넷, 발 안쪽으로 눌러내서 허벅지 안쪽 잃지 않을게요. 마지막 내쉬고, 자, 까치발 높게 올린 채로 우리 양손을 귀 옆으로 만세시켜줍니다. 시선 계속 동일한 먼 바닥을 보고 있어요. 우리 앞다리 고정시켜주시며 왼쪽 다리의 무릎을 살짝 구부려요. 저는 그냥 오 센티미터 정도만 구부리게 했어요. 다시 제자리. 아니다. 자, 우리 이제 앞다리를 고정시켜주신 채 왼쪽의 무릎을 구부려요. 오른쪽에 힌지가 유지가 되고 허리가 말리지 않을 지점까지. 내쉬고 다시 올라옵니다. 반복할게요. 둘, 오른쪽에 힌지가 깨어지지 않을 만큼만 왼무릎을 접고 내쉬고 후, 그리고 까치발이 유지되고 있어야 합니다. 마시며 셋, 내쉬고 후, 마시고 넷, 손가락 방향과 정수리 방향 똑같아요. 내쉬고 마지막 하나, 다섯. 우리 여기에서 스퀴즈 다섯 개만 오른다리 안쪽 서클링 조일게요. 하나, 둘, 셋, 넷, 안으로 밀어 넣어주세요. 마지막 제자리 손으로 잡고 왼발 그대로 당겨오시면 여기까지의 다리 운동 반대쪽 똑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자, 플레이트는 동일해요. 왼발이 플레이트 가운데를 밟고 있고 양 발 간격의 사이는 주먹 하나, 오른발을 까치발 시켜줍니다. 동일한 곳에다가 사다리, 내 다리 안쪽에 서클링을 네, 놓여주도록 할게요. 이랬을 때 왼쪽에 발볼도 바닥에 있고 양손 가슴 앞에 X. 자, 왼쪽에 힌지 만들어요. 오리 엉덩이 만들어 줄게요. 자, 오른쪽에 발목이 바깥쪽으로 빠지지 않고 정중앙에 놓여지는 만큼만 뒤꿈치 바닥. 마시고 내쉴 때 뒤꿈치를 쭉 끌어올려 종아리가 단단하게 힘. M 마시고 둘. 발목의 움직임을 만들어주며 내쉬고 후 왼쪽에 허벅지 안쪽 그리고 중둔근의 힘을 사용하도록 할게요. 마시며 셋.
내쉬고 다시 마시며 넷, 내쉬고 후, 척추도 중립을 유지. 마지막 다섯. 그렇죠. 올라옵니다. 우리 여기에서 마찬가지 왼쪽에 힌지가 유지되고 오른발의 뒤꿈치 까치발이 유지될 정도까지만 앉았다가 내쉬고 후 양팔은 귀 옆 만세하며 갈게요. 마시고 둘, 내 왼쪽에 무릎의 힌지 구십 도, 오른발 뒤꿈치 까치발 유지되는 만큼 안에서 마시며 셋, 내쉬고 두 번 더 넷, 서클링도 안쪽에 있다는 걸 잊지 않아요? 내쉬고 자, 마지막 다섯, 정지. 네, 왼다리 안쪽으로 서클링만 조여요. 하나, and, 셋, 넷, 다섯. 천천히 일어나시고 바를 잡고 오른발 제자리로 챙겨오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발판을 원래대로 이동을 시켜주시고, 네, 우리 마지막으로는 발판을 밟고 사다리를 바라보시고 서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엉덩이 뒤쪽에 가볍게 기대어 주시고요. 발 뒤꿈치 뼈를 맨 아래쪽 바, 아프지 않은 곳에 갖다 대실게요. 주먹 하나 정도가 들어갑니다. 양손 나란히 해서 준비. 우리 골반을 imprint를 시켜주시면서 앞벅지와 고관절을 펴내고 아랫배는 윗배 쪽으로 끌어당기시며 가슴은 편안하게 또 한번 들러리. 발을 귀 옆으로 만세를 시키실 때에는 날개뼈로부터 위쪽으로 길어지게 뻗어내줍니다. 다시 앞쪽으로 나란히 하실 때 고개 가슴 척추를 편안하게 펴주시면서 제자리. 반복해볼게요. 내쉬며 둘, 골반이 움직임에 따라서 나의 하복근도 위쪽으로 작용, 가슴이 향하는 곳 시선 따라가주도록 합니다. 한 번 더 앞쪽 나란히 올라오셨다가 제자리. 내쉬고 셋, 발로도 밀어내는 힘으로 허벅지 안쪽 가볍게 채워낼게요. 앞쪽에 복부 갈비뼈를 조여내신 채 정지. 숨 마시고 내쉴 때 스퀴즈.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끝까지 한 번만 조여내셨다가 양손 서클링 앞쪽 나란히 하시고 고개 가슴 펴주면서 제자리 올라오시면 돼요. 저희 두 발 바로 발판에 쓰셔서 발노비는 넓어요. 무릎을 구부려 앞쪽으로 무릎은 길게 하신 후에 아래 허리부터 내 발에 천천히 눕습니다. 내 거울 앞쪽에 얼굴을 끝까지 바라보다가 윗등과 날개뼈 그리고 목 뒷면이 바닥에 닿아지며 팔과 함께 머리 위로 만세.
자, 가슴을 통해 숨을 크게 마시고 내쉴 때 circling부터 천장으로 나란히 고개를 당겨주시고 마치 circling이 나를 올라오게 하듯이 쉬 일어날게요. Roll up. 두 번 더 내쉬며 둘, 무릎 앞쪽에서부터 고관절 펴내고 복부가 길어지고 가슴이 펴지면서 머리까지 만세. 겨드랑이도 천장을 향해서 활짝 보여줍니다. 내쉬며 올라올 때는 circling이 먼저예요. Circling이 나를 잡아당겨 올라오듯이 고개 가슴을 말아주고 명치를 말아 올라와주고 한 번 더 내쉬며 세 개. 하. 자, 숨을 코로 한번 마실 때 또 한번 가슴, 내쉴 때 circling이 먼저 고개를 당겨주신 채 척추를 말아주시며 분절하며 올라오도록 할게요. 제자리. 네. 저희 오늘 circling과 바렐 시퀀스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해보겠습니다. 이외에 더 좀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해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